주님은 아시네 주 사랑하는 맘 이전보다 더 주님 알기 원해.
네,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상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도, 내일 하루 종일 비가 온다라고 하는데 비를 뚫고 이 자리에 온 여러분들을 정말로 축복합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만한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초청하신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지난주에 주일에 목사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돌밭에 대하여서 다시 함께 말씀을 듣고 해석하는 걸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은혜 받았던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받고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밭을 평가한다면 내 마음밭은 한 주 동안 어떠한 마음으로 살았는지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돌밭의 말씀을 잠깐 다시 묵상을 해보면 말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말씀을 은혜로 받았지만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넘어진다라고 어, 마태복음 십삼 장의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마 우리들이 한 오 일, 일주일 정도를 살아갔었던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에서도 아마 내 마음이 돌밭과 같은 모습으로 은혜를 받았고 말씀에 아멘하며 내가 좋은 밭이 되어야지, 좋은 땅이 되어야지 라고 생각하였지만 그 가운데서 또 넘어지고 환난과 역경이 찾아오게 되어지며 또 그 은혜를 빼앗겨버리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하니브로 안에 지금 굉장히 다이어트 붐이 불고 있잖아요. 우리 일보 전사님 보면서 어, 다이어트를 하면 이렇게 살이 빠지는구나. 막 그거를 저도 느끼며 아, 이렇게 살이 빠지다니 너무 많이 빠졌다. 그 안에는 이제 부럽다라는 마음이 내포되어 있는 거겠죠. 그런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우리가 아무리 좋은, 아, 난 건강해, 건강 미인이 되어야 해, 아니면 난 건강해져야 해 라는 좋은 동기부여가 되어서 시작을 하더라도 환난과 역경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래, <laughs> 어, 크게 공, 이렇게 크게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이 중간중간 있으시네요. 뭐 갑자기 먹고 싶은 게 생길 수도 있고, 또 누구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간다고 하면 그게 꼭 내가 은혜를 받았지만 어, 나를 유혹하는 그 역경과 시련과 같이 느껴지는 모습과 같은데 그것에 넘어가지 않아야 우리가 살을 뺄 수가 있잖아요. 그것에 넘어가지 않아야, 그 시련에 넘어지지 않아야 우리가 좋은 땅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지만 사람인지라 번번이 넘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아마 절대 번번이 넘어진다고 해서 실패가 아닙니다. 여러분 다시 일어서면 되니까요. 어, 번번이 하지만 인간이기에 맛있는 음식 앞에서 저는 그렇습니다. 유혹당하고 그 다음에 맛있는 음식으로 다른 사람을 유혹하고 <laughs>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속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내가 돌밭이 되지 않기 위해서, 혹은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은혜를 받겠지만 가시밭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나의 은혜를, 나의 믿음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우리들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힘을 얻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근데 그 힘이 있어야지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우리가 그 돌밭과 가시밭이 되지 않도록 은혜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상을 하나 보고 그 다음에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키보다 높은 뜀틀 넘기에 도전하는 한 학생, 힘껏 뛰어보지만 네, 자기 가슴 높이밖에 닿지를 못했습니다. 두 번째 도전에선 허리 높이까지 뛰었다가 결국 또 실패하고 마는데요. 세 번째 시도, 역시 뜀틀 위에 걸터앉고 말았습니다. 속상한 마음에 급기야 눈물까지 흘리는데요. 그 사이 아이를 향한 관중석의 응원 소리는 점점 커집니다. 포기하지 않고 네 번째 도전하는 아이, 안타깝게도 또 실패했습니다. 그때 지켜보던 같은 반 친구들이 실패를 거듭하던 친구를 둘러쌌습니다. 서로 서로 어깨를 두른 채 한 목소리로 힘차게 친구를 응원합니다. 네, 친구들의 응원 덕분일까요? 있는 힘을 다해 뛰어오른 아이, 다섯 번째 도전만에 이렇게 뜀틀 넘기에 성공했습니다. 지켜보던 사람들 사이에서 큰 박수가 터져 나왔는데요. 누군가의 격려와 응원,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보여주는 훈훈한 영상인 것 같습니다.
네, 자기 키보다 높은 뜀틀을 넘어가는 것이 미션이었던 친구가 아무리 주변에서 열심히 소리를 질러서 응원을 하지만 네 번이나 실패를 하고 결국에 그 친구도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런 응원이나 이런 어, 매스, 매스게임이라고 하죠. 그런 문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이들이 원을 그려서 그 친구를 응원을 해줘. 저는 저기서 너무 충격이었어요. 아, 너무 빨리 어색한 거예요. 우리나라 문화랑은 맞지 않잖아요. 막 다가가서 꼭 그 친구를 가운데 놓고 중보기도를 하는 것처럼 <laughs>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너무 어색했는데 그 친구가 결국에는 그 응원에 힘입어서 십 단 높이뛰기를 성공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우리들이 내가 정말로 돌밭이고 가시밭일 때 나를 응원해준 누군가가 있다면 내가 이것을 더욱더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을 텐데, 내가 오늘도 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있을 텐데, 나를 이렇게 응원해주는 사람, 진심으로 나한테 뛰어들어와가지고 소리를 내면서 주원아 넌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는 응원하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가, 누가 있을까? 라는 질문에 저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보혜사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보혜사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요한복음에 다섯 차례 등장하는 보혜사, 보통은 보혜사 성령이라고 붙여서 있기도 하지만 보혜사라는 단어는 요한복음에만 다섯 차례 등장을 하는데요. 어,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는 헬라어의 근원을 갖고 있는 단어인데 바로 그 보혜사라는 그 단어는 변호사를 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변호사다, 변호사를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할 때 억울한 사람들, 사회 약자를 대변하여서 대신 싸워주는 사람을 우리가 변호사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보혜사를 변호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성경에서 이 요한복음에서는 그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위로자, 중보자, 돕는 자, 상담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위로자는 아플 때 옆에 있어준다라는 원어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보자라는 것은 그 사람이 잘 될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이 되어주는 역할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돕는 자는 영어로 따지면 헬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흔히 이야기하는 비서와 같은 역할을 보혜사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담자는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카운셀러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이 보혜사 성령이 우리들 가운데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보혜사 성령이 우리 옆에서 저 응원을 열심히 해주었던 일본 친구들처럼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너희의 밭을 갈구고 그 다음에 너희의 밭 가운데 그 돌을 캐낼 수 있는 그리고 그 가시를 잘라낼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 보혜사 성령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보혜사 성령의 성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보혜사 성령에 대한 성품은 아마 여러분들이 요한복음을 읽어보셨다라면 계속해서 보셨고 아니면 너무나도 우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많이 들어보셨던 흔하디 흔한 이야기일 수 있으나 우리가 그 이야기 밖에는 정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기에서 그 뜀틀을 넘는 친구가 갑자기 초능력을 발휘해서 뜀틀을 넘었던 것도 아니고 우리가 너무 흔히 알고 있는 다른 사람의 격려와 다른 사람의 응원이 있었을 때 거짓말처럼 두 배 이상의 점프력을 가, 발휘할 수 있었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이 막 댓글에 써놨더라고요. 조작이다. 어, 저거를 아이들을 가지고 조작했다. 원래 넘을 수 있는 아이였다. 막 이런 <laughs> 이야기들이 댓글에 안 좋게 보는 시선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만 저는 저 영상에 힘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저 응원에 힘이 있다라는 것을 믿거든요. 그것처럼 이 보혜사 성령의 성품을 알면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누군가가 날 알아주지? 누가 내 돌밭에 와서 위로해주지? 누가 내 가시밭길에 와서 잘해, 잘하고 있어, 더 힘을 내라고 말해주지? 라는 정답을 아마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말씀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혜사의 성품 중 가장 첫 번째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혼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나의 인생을 함께하는 반려자, 평생 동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 것처럼 우리 성령님께서도 보혜사의, 보혜사 성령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영원히 동행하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힘든 구렁텅이에 빠져 있을 때에도, 그리고 우리가 좋은 것을 볼 때에도, 맛있는 것을 먹을 때에도, 아무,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우리가 혼자 울고 있을 때에도 보혜사 성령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보혜사 성령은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한 달에 한 가지씩 암기를, 암송을 하잖아요. 암송을 하는 이유가, 제가 예전에 성경 암송 학교에 갔더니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성경을 우리가 암송을 하면은 그 성경 말씀이 우리의 온몸을 한, 한 구절 한 구절이 온몸을 다니다가 갑자기 내가 그 성경 말씀이 필요할 때 번뜩하고 그 말씀이 기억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암송해야 된다는 거예요. 암송하지 않고 내 머릿속에 그 말씀이 떠돌지 않고 있으면 우리가 정말로 긴급할 때, 우리가 정말로 말씀이 필요할 때 그 말씀이 기억나야 하는데, 드라마의 명대사가 기억이 나고 가, 가요의 가사가 기억이 나고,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암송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것처럼 보혜사 성령도 우리들이 할 말을 기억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들을 가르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 교육이라고 이야기하는 세상의 교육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배우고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묵상해야 하는 이유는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속 가르치고 싶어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밭이 아니라 가시밭이 아니라 좋은 밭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님께서 나와 항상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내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가르치시는 분에게 배우고 그리고 그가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두 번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대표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내 믿음이 약해지지 않기 위해선, 내 마음밭에 돌밭, 돌이 굴러 들어와서 내 은혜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선 내가 입으로 자꾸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야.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셔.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내 입으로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증거하고 이야기해야지만 보혜사 성령께서 나를 도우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많은 청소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내가 크리스찬인 걸 말하면 친구들이 나에게 손가락질하고요. 그리고 너 믿는 사람이 그러면 어떡해? 너 교회 다니는 애가 욕하면 어떡해? 라고 말을 한대요. 그래서 아예 말을 안 한대요. 내가 교회 다닌다는 것을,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말을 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기도도 재빨리 한대요. 누군가가 볼까봐 너무 두려워서. 누군가가 내가 크리스찬인 것을 알게 될까봐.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보혜사 성령의 성품 가운데 우리가 입술로 계속해서 증거해야 한다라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팔 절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심판에 대해서도 언급하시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즉 우리들에게 언제나 동행하시는 보혜사 성령이 달콤한 말 아니면 좋은 말을 하실 뿐만 아니라 심판의 말, 경각심의 말도 우리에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쓴 약이 몸에 좋다라는 옛 속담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쓴 약은 먹기가 싫죠. 내 몸이 좋아지든 좋아지지 않든 쓴 약을 먹기 싫은 게 아마 사람의 모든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단 것, 사탕과 뭐 초콜릿과 단 것은 몇 개를 먹어도 계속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것이 사람의 이치이지만 보혜사 성령은 너무나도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셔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인자하신 분이시지만 세상에 대해서 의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혜사 성령을 간구한다는 것은 이 성품을 내 안에 갖고 있을 수 있도록, 내 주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매일매일 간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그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심판을 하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응원하는 거랑 같은 거일 수 있어요. 일본 아이들이 응원하는 거랑 심판하는 게 어떻게 같을 수 있어요. 좋은 얘기만 해줘야 하잖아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것은 정말로 일, 일단락의 정말로 단면적인 모습일 뿐이고 우리가 바른 길, 옳은 길로 가기 위해서는 좁은 길을 가야 하는 것처럼 보혜사 성령도 우리에게 언제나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랜 경주를 하기 위해선 보혜사 성령을 간구하는 힘이 우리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들으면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면서 나도 알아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식이 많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그 말씀이 나의 삶이 되어지고 그 말씀이 나의 힘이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고 요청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도 더욱더 주의 말씀을 간구하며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 가득하시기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하니브로 찬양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